7월부터 비닐을 그냥 버리면 과태료가 최대 30만 원까지 부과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어떻게 해야 과태료를 피하고 올바르게 비닐을 분리 배출할 수 있는지 지금 바로 알려드립니다. 올해 7월부터 폐비닐 분리배출 규정이 강화됩니다. 그동안 종량제 봉투에 그냥 버리던 비닐류를 이제 따로 분리배출하지 않으면 처음 위반 시 10만 원, 두 번째 위반 시 20만 원, 세 번째 위반 시 최대 30만 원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이 제도는 비닐 쓰레기 저감 정책의 일환으로 시행되는 것으로 가정뿐 아니라 상업시설에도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국내에서 하루 평균 약 730톤의 폐비닐이 발생하는데 그중 약 42톤이 종량제 봉투로 버려져 재활용되지 못한 채 소각되거나 매립되고 있습니다. 이처럼 비닐을 소각하게 되면 온실가스 배출량이 크게 증가하는데 비닐 소각으로 배출되는 온실가스는 일반 쓰레기보다 2.3배 이상 높습니다. 온실가스 배출로 인한 기후변화는 빙하가 녹고 해수면이 상승하는 등의 심각한 문제를 초래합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이제 비닐류를 종량제 봉투에 무분별하게 버리는 대신 별도로 분리 배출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다 먹은 과자 포장지, 커피 믹스 포장지, 빨대 포장지와 같은 작은 비닐도 모두 비닐 전용 봉투에 따로 배출해야 합니다. 또한 비닐 장갑, 삼각김밥 포장지, 라면 건더기 봉지 등도 분리배출 품목에 포함됩니다. 다만 식품 포장용 랩은 예외적으로 종량제 봉투에 배출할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비닐에 이물질이 묻어 있으면 재활용이 불가능하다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조금의 이물질이 묻어 있어도 흐르는 물에 헹군 후 분리 배출하면 재활용이 가능합니다. 포장지에 붙어 있는 스티커나 라벨 등도 그대로 분리 배출할 수 있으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2026년부터는 생활 폐기물을 매립할 수 없게 되어 대부분 소각하게 될 예정입니다. 따라서 비닐을 올바르게 분리 배출하지 않으면 온실가스 배출량이 계속해서 증가할 수밖에 없습니다. 앞으로는 가정에서도 이러한 규정을 잘 지켜 환경 보호에 기여할 수 있도록 신경 써야 합니다.